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지속 가능한 기업 중 하나인 오므론은 고품질의 신뢰할 수 있는 장비를 개발하며 자동화 검사 분야의 기준을 제시해온 선구자입니다. 이러한 혁신의 역사는 장비의 세대가 거듭될수록 지속되고 있으며 디지털 사회의 변화에 맞춰 산업의 성장과 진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오므론은 품질 향상과 비용 절감, 고객 과제 해결을 위한 고기능 검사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검사 솔루션이 적절하지 않다면 조립 라인에서 결함이 식별되지 않은 채 제품이 출하되어 결국 고객에게 불량품이 전달될 위험이 커집니다. 오므론과 함께라면 이러한 치명적인 상황을 방지하고 제품 품질에 대한 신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전 세계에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을 공급하기 위해 협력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므론은 자동 엑스레이 검사 기술에서도 선도적인 입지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쓰리디 에이유아이와 마찬가지로 엑스레이 기술도 복잡한 조립품과 고도화된 검사 요구에 대응해야 합니다. 오므론의 씨티 AXI 장비는 고속 고정밀의 진정한 쓰리디 엑스레이 검사를 실현합니다. 오므론의 쓰리디 씨티 AXI 기술은 탁월한 영상 품질을 제공하며 선명하고 직관적인 쓰리디 엑스레이 이미지를 통해 식별이 어려운 솔더 결함까지 정확히 찾아냅니다. 씨티 에이엑스아이는 고품질 생산과 경쟁력 유지를 위한 핵심 검사 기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므론은 고품질 제조 역량과 프리미엄 검사 기능을 통해 고객 현장에 실질적인 가치를 제공합니다. 오므론의 다양한 솔루션을 경험하고 왜 업계의 리더인지 직접 확인해보세요.